자, 요게 입욕제인데 딱 겉에 모양처럼 안에 입욕제 또한 종 모양으로 생겼어요. 짜잔! 너무 예쁘죠? 아, 향이 일단 기가 막힙니다.
향 너무 좋아요.
아, 종이네?
응.
이게 과일이랑 약간 꽃향 섞었다는 그런 느낌을 주는 달달하고 좀 은은한 느낌을 줘요. 좀 하루에, 하루 종일 좀 스트레스가 좀 받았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이 향 때문에 좀 살살 녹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물이 떨어지는 곳에 이렇게 놔두면 스파클링 버블 타입이라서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거품 목욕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어, 막 퍼지는 그 은은한 향이
이게 진짜 스트레스가 그날 막 많이 받지도 않았는데 막 풀리는 기분이 들면서 좋더라고.
어, 영화 속에서 볼 수만 있었던 그런 거품 목욕! 거품이 짜잔! 진짜 너무 풍성하죠? 이따 봐요. 안녕. 짠! 어, 반신욕을 끝나고 나왔습니다. 아, 너무, 너무너무 개운해요. 피부도 이제 땀이 막 배출되니까 너무너무 막 매끈매끈해지고.
진짜 땀이 올라오니까 피부 뽀송해지더라고.
아니 뭐 스킨케어하고 나온 사람 같아요.
응. 정말 뽀송해지더라고.
저는 이 입욕제를 쓰고 반신욕을 한 후에는 바디로션을 바르지 않아요. 어, 여기 입욕제 안에 아르간 오일이랑 어, 아보카도 오일이 들어있어서 어, 끝까지 보습 역할을 지켜주기 때문에 보들보들하답니다. 피부가 막 보들보들해서 어, 자는 내내 기분도 좋고 다음날도 건조하지 않게 어, 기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이 안에 오일들이 함유돼 있어가지고.
아보카도 오일이랑 아르간 오일이 함유가 돼 있어서 바디로션 따로 안 발라도 돼요.
와, 아보카도 오일이면은 진짜 완전 고보습이네요.
응. 그쵸. 정말 보습이 좋아요. 다음 날까지.
맞아요.
근데 그 입욕제로 이렇게 반신욕 했어요. 그 몸에도 그 향이 배요?
와, 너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만의 팁인데요. 어, 겨울철에 좀 건조하잖아요. 건조하니까 반신욕을 한 후에 물을 바로 빼지 마시고요. 이렇게 문을 활짝 열어두고 어, 가습 역할도 해주고 또 저렇게 열어두면은 한동안 이렇게 집안에 은은하게 향기가 퍼지니까 저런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이 식으면은 그때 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 저도 그래요.
음. 향이 거실에 은은하게 샥 퍼지는데 남동생이 늦게 집에 들어와서 어, 누나 향수 뿌렸어 이러더라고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오늘 하루 쌓인 스트레스와 피로를 풀어봤는데 여러분들도 어, 하루 종일 쌓인 피로 쌓아두지 마시고 어, 저렇게 반신욕을 통해서 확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셀프캠을 통해서 보여드린 제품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먼저 우리 공비지 팀의 첫 번째 리뷰템 컬러테라피 아이 브랜드의 입욕제입니다.
공비지. 오!
들어오자마자 냄새가 확 퍼지네.
그죠? 이게 제가 이제 이 네 상자를 뜯지 않고 잠깐 화장대에 한 하루 정도 올려뒀었는데 방의 향이 너무 좋아졌어요.
아니 근데 원래 입욕제들은 어, 이런 볼 모양 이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네. 원래는 네.
근데 이렇게 사실 모양이 여러 가지 모양이 있으니까 진짜 좀 예쁘긴 하네요.
음, 막 설레지 않아요?
기분 좋아지잖아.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예쁘다.
아, 지금 벌써 크리스마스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입욕제는 화장실에 그냥 놓아두면은 그냥 방향제로도 쓸 수 있어요, 화장실에.
네. 오, 충분해요. 음.
맞아요.
근데 이게 입욕제 종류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요즘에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셀 수 없이.
음.
근데 그중에서 좀 예쁜 색 퍼짐을 내는 거는 bath bomb이고, 그다음에 풍성한 거품을 내는 거는 버블 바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어떤 종류에 해당되는 건가요?
음.
이게 둘 다예요.
응?
bath bomb도 되고 버블 바도
베스밤이랑
버블밤도 되고.
된다?
오,
두 개 다 해당되는.
보통은 bath 하면서 버블하고 싶을 때는 두 개 사서 넣거든요.
제가 왜 물어봤냐면 아까 셀프캠에서 보니까 색 퍼짐이 예쁜데 거품도 있길래 이게 약간 정체성이
그쵸.
네, 이거 하나로 다 한 거예요.
bath bomb인지.
두 개 넣은 게 아니라.
근데 되게 저렴한 편이라서 어떻게 보면 진짜 두 가지, 오.
가성비가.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입욕제가 너무 비싸면 너무 부담돼.
맞아.
음.
왜냐면 한 번 쓰면 물에 녹아서 다 없어지는
맞아,
그렇죠.
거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왠지 입욕제는 특별한 날에만 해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한데 약간 이렇게 가성비가 좋으면 거의 매일매일 데일리로 사용해도
음. 호텔 가서.
아, 두 개를 다 안 사도 하나로 딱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할 수 있는.
이게 예쁜 모양이나 향, 가성비 다 좋은데 제일 중요한 거, 입욕제는 온몸에 다 닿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성분 어떻습니까?
그쵸. 물론 가장 신경 쓰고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게 성분인데 저렴하다고 아무거나 우리가 막 쓸 수는 없지
그럼요, 그럼
맞습니다.
않습니까?
당연하죠.
이 입욕제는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의 원료만을 사용해서 정말 되게 안심하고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네, 그리고 구십 퍼센트가 식품 등급이 원료라고 하니까 피부 자극 테스트로도 통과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안심하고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럼 이거 마셔도 되겠네요?
음.
먹지 마세요. 피부 양보예요.
어, 요즘에 수돗물 그 잔, 잔류 염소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샤워기 필터 많이 쓰시고 저도 쓰거든요.
네, 문제 많죠.
사실 거의 다 쓰고 있죠,
네네.
네.
음.
요즘에는.
근데 사실 이 제품에 그 잔류 염소를 제거해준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아, 진짜로?
오.
근데 진짜 약간 안심하고 목욕할 수
음,
음.
있겠네요.
또 힐링도 하고.
어, 어, 이건 정말 좋다.
그러니까 와인 한잔 하면서.
어, 이건, 이건 인정.
인정?
네.
가성비 짱템.
어, 저 이거 가져가도 되나요?
이런 좋은 제품 제 건데요?
<laughs> 둘이, 둘이
제, 저희 건데요?
이비 언니도 좀 가져갈게.
싸워요. 싸우고 게 제일 재밌으니까.
자, 싸우지 말아요. 싸우지 말아요.
가져갈게. 이렇게 저희가 각 팀의 셀프캠도 보고 제품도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과연 어느 팀의 손을 들어줄지 어, 전혀 긴장되지 않는 <laughs> 뻔한 결과일 것 같지만 우리 제작진이 예, 양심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좀 그러네요. 예. 오늘은 개수에서 좀 밀렸어요, 저희가 셀캠을.
네, 결과를 함께
네.
항상 개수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개수에서.
전문가가 선택한 팁은 영해도 너무 영해 팀입니다.
아우.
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 감사하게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바리바리 들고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항상 많이 찍으니까.
우리는 양으로 승부한다.
네, 선정된 영애도
너무 영해.
팀으로 아이들 웃음터 지역아동센터에 기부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셀럽뷰티 투 오늘도 다양한 뷰티템과 엠씨들의 다양한 꿀팁으로 가득 채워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더 알찬 정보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또 만나요. 셀럽
뷰티!
뷰티!
안녕. 선정된 영애도 너무 영애 팀 이름으로
아이들 웃음터 지역아동센터에 기부될 예정입니다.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